찬양 가운데 또 말씀을 통해서 임재하시고 음성 들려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밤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밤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그리고 마지막 6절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믿지 아니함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아멘.
아멘.
제가 신학 공부를 시작하고 전도사가 되고 이제 목사가 되는 과정 중에 오랜 친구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들을 만나면서 이제 제가 이런 일을 하게 됐다 이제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 친구들 중에는 이제 의아한 반응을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마치 네가 전도사라고, 네가 목사라고 이제 이런 식의 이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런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그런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이제 과거의 저를 알고 있는 거예요. 이 과거의 저를 뭐 제가 숨길 생각도 없지만 뭐 그렇다고 자랑할 생각도 없습니다. 어찌되었건 이 친구들, 특히 이제 교회에서 함께 자란 친구들도 조금은 의아해했지만, 그러나 이제 이 대학교나 뭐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나면 제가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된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좀 의아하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어요. 이유는 이제 과거를 알기 때문에 현재의 저를, 그 당시에 현재의 저를 이제 받아들이는 거에 대한 이제 의문을 갖게 되는 거죠. 하지만 뭐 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던 이제 제가 이 길을 걷는 거는 엄밀하게는 이제 그들하고 크게 관계가 없어요. 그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마. 뭐 심지어 제 가족들 중에도 네가 목사가 되는 건 목사가 되는 거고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러니까 뭐 직접적으로 제가 뭐 전도를 하고 교회로 막 억지로 끌고 오려고 하지 않는 한 이제 그들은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뭐 크게 관계할 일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뭐 그거는 저하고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저하고는 그럴 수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님과에 있어서는 좀 다르잖아요. 여러분, 이 예수님과의 관계는요, 난 그분하고는 별로 그렇게 상관없어 하는 순간 굉장히 엄청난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이게 거꾸로 이야기하면 난 그분하고 별로 상관없어 할 때 예수님도 그래 그럼 나 너랑 별로 상관이 없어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은 아시잖아요. 난 너희를 도무지 몰라, 이 한마디에 엄청난 결과를 초래합니다. 많은 것들이 날아갈 수도 있고 인생이 끝장날 수도 있고 끔찍한 일을 겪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우리 친구들이 제가 목사인 걸 알고 모르고 하는 것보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사실을 안다는 거 모른다는 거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무관한 사람은 없어요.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난 그분하고 별로 상관없어. 뭐 내가 알기에 그분은 뭐 2000년 전에 잠시 살았다가 죽은 사람이겠지라고 정도의 이야기로 그치면서 그분을 이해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큰 일을 겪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말할까요? 난 별 관심 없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라고 말하는 이유가 어디 있어요? 그것은 자신이 예수님을 모른다가 아니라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내가 아는 예수는 2000년 전에 이 땅에 다녀간 사람 중에 한 명 정도로 알고 있기 때문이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이해는 뭐 당시 사람들, 지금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당시의 사람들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의 범주 안에서만 예수님을 알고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 먼저 이런 질문을 좀 던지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정말 그렇다면 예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얼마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예수님을 알고 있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고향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본문은 사실 지난주에 본 내용하고 이렇게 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지난주에 봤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제 가버나움을 떠나가지고 고향으로 가셨습니다. 자, 이 고향으로 가실 때 이제 제자들이 따라가셨어요. 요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의 고향은 나사렛인데 거리는 한 30km에서 한 40km 정도 된다고 보는데요. 요 거리가 뭐 우리가 오늘날 같으면 뭐 차로 한 3, 40분 내지는 뭐 많이 걸려도 1시간 정도 가지 않을까 싶은데 걸어간다고 생각하면 한 대여섯 시간은 걸어가야 되는, 최소한 어떤 경우에는 하루 종일 걸을 수도 있는 이제 그런 거리를 가신 거예요. 왜 가셨는지 이유가 나와 있진 않습니다만 뭐 해석에 따라서는 그래도 고향에 가서 쉬셔야 되지 않을까 해서 쉬러 가신 거 아니겠는가, 이제 이런 해석도 있고, 또 가버나움에서 주로 사역을 많이 하셨으니까 동일한 사역을 고향에 가서도 하시기 위해서 가신 것은 아닐까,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후자 해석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예수님은 할 수만 있으시면 계속 이렇게 옮겨 다니시면서 전하고 고치시고 하는 일들을 해오셨기 때문에 아마 고향도 이제 그런 의도로 가지고 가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고향에 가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2절에서 볼게요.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합니다. 자, 예수님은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이 안식일에서 회당에서 가르치는 권한을 얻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이 일은 원래 이제 회당장이 하는 일이고, 회당장이 하는 일인데 이 나사렛 회당의 회당장은 예수님을 직접 만났던 적이 있는지 없는지 불확실해요. 오히려 이제 가버나움 같은 경우에는 회당에 가서 이미 설교하신 내용도 우리가 읽었고, 또 그 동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쩌면 여기서부터 예수님의 소문이 나사렛까지 퍼져간 게 아니겠는가, 이제 이렇게 보통 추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문난 예수님이 나사렛까지 오셨다라고 하니까, 아, 그렇다고 한다면 기왕에 오셨으니 말씀 한번 해주시지요라고 하는 이 부탁과 요청에 따라서 예수님이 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일을 하시지 않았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뭘 가르쳤는지 본문에 나와 있지 않아요. 이 부분을 좀 더 깊이 있게 연구한 복음서 저자인 누가복음에서는 이사야서 61장 말씀을 읽으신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 말씀 읽고 그 말씀 가지고 설교하셨다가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리얼하게 예수님이 맞을 뻔한 위기를 모면하시고 회당에서 피해 나오셔야만 됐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피한 정도가 아니라 실은 몰고 벼랑 끝까지 가서 예수님을 떨어뜨리려고까지 했는데 그 위험을 겪어야 되는 일이 바로 이 고향의 회당에서 이제 벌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뭐 오늘 본문에서는 그 내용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적어도 이 회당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은 있잖아요. 그 반응이 아까 읽었던 대로 듣고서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면서 하는 말이 이 사람이 받은 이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권능이 어찌 됨이냐, 어디서 이런 걸 얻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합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본문의 내용 그대로 예수님이 이 회당 안에서 나타내신 능력이 두 가지로 명백하게 보인 거예요. 하나는 지혜고 하나는 권능입니다. 지혜와 권능이라고 하는 건 지혜로 가르치시고 권능으로 고치셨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지혜와 권능이 나타날 때 이 사람들의 반응이 이거 어디서 얻었지? 이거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야? 라고 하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문제는 이 의문이 아, 진짜 이분이 어디서부터 이 지혜를 얻으신 분인지, 어디서부터 능력을 힘입어서 고치시는 것인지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내가 아는 예수, 우리가 아는 예수는 이럴 사람이 아닌데 라고 하면서 그 탁월한 권능과 지혜에 대해서 배척하는 태도의 질문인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하는 말이 3절이잖아요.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라고 예수를 배척합니다. 보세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자세하게 알고 있는지 아시겠죠? 이 사람 마리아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말은 이미 요셉이 세상을 떠난 다음이에요. 이미 예수님이 목수일을 하시는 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 가정을 책임져야 됐기 때문에 했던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셉의 아들이라고도 표현하지 않고 홀로 남게 된 마리아의 아들이었던 목수라는 직업을 가진 자가 아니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요. 심지어 그 형제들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까지도 쭉 열거하면서 우리가 그 동생들 이름이 뭔지 다 안다. 심지어 이 회당 안에 저기 몇몇 사람들은 예수님의 누이인 거 우리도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속속들이 알고 있는 거예요. 아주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결과는 뭐예요? 결과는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자신들이 알고 있는 한 이 예수가 이런 지혜로 말하고 이런 권능을 가지고 기적을 일으킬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뭐예요? 그들이 지금까지 경험해왔던 예수, 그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지식으로서의 예수는 그리 대단한 존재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 지식과 경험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옛말에 아는 것이 병이라고, 이 안다고 하는 이 사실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그 이상 어떤 분이신지 알고 받아들이는 데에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그들의 태도에 대해서 반응을 보이시죠. 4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십니다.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이 말씀이 선지자는 원래 존경을 받는 존재라는 거예요. 존경을 못 받을 이유가 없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는 존중되어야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 말씀을 대신 들어 전해주는 사역을 감당하는 분들이니 귀하게 여겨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선지자들조차도 자기 고향이나 자기 친척이나 자기 집에서는 존경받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 말씀 아시죠? 왜 그런지. 고향이나 친척이나 가족들 중에는 이 선지자가 어려서부터 어떤 성장 과정을 거쳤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실제 뭐 저는 제가 이제 영락교회에서 부천에 가가지고 이제 안수받고 부목사로 사역을 할 때, 부목사로 사역을 하다 보면 가끔 병원 심방은 혼자 가기도 하지만 이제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천에 있는 성모병원에 이제 중환자가 생겨가지고 담임 목사님 모시고 이렇게 심방을 가는 심각한 상황인데, 병원에 도착을 해서 이제 주차하고 목사님 모시고 병실에 가기 위해서 목사님과 둘이 이렇게 가서 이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옆에서 기다리고 있던 한 여자분이 저를 딱 보자마자 창준아 목사 님 이러면서 띄엄띄엄 저를 부르더라고요. 처음엔 저만 있는 줄 알고 이제 제 이름을 불렀는데, 그 다음에 이제 목사가 된 걸 알고 직함을 붙였다가 옆에 담임 목사님 같은 분이 서 계신 걸 알고 님자까지 이제 끝에 딸려 나오더라고요. 그분은 제가 다녔던 모교회 1년인가 2년 선배 누나이셨어요. 그분도 뭐 다른 일로 이제 병원에 왔다가 오래간만에 이제 저를 만나면서 반가워서 이름을 부르다가 이제 다시 생각을 하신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칭이 좀 길어졌어요. 그래서 오래간만이라고 이제 인사를 나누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목사님하고 이제 심방을 했는데, 사실 그 이후로 뭐 제가 목회를 하면서 참 듣기 힘든 호칭 중에 하나가 창준아입니다. 제 친구들 중에도 저를 그렇게 부르는 친구는 없어요. 제 친구들도 이제는 이름을 부르지 않고 대개 김 목사 이제 이러고서 보통 이야기를 해요. 심지어 이제 교회 과거 형들을 만나도 똑같이 호칭은 김 목사 이제 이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뭐 그 정도라고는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요거보다 조금 이제 좀 더 난처한 경우는, 한 번은 집안에서 먼 친척 고모의 아버님, 그러니까 이제 고모 할아버지께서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족들이 문상을 가는 틈에 이제 저도 가서 이제 문상을 하게 됐죠. 근데 이 고모들이 진짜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이제 제가 목사가 된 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고모들도 똑같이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창준이 목사 됐다며 그러면서 저는 문상만 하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예배 드려주고 가야지, 설교 한번 해봐 이러면서 <laughs> 이제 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위로 예배를 드리게 된 겁니다. 목사는 뭐 준비는 안 돼 있어도 반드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 예배 드릴 준비 아닙니까? 설교할 준비. 언제 어디서 설교를 하게 될지 모르니까 준비는 하고 있는 상태에서 안 하겠다고 거절을 차마 할 수가 없어가지고 마다하다가 결국은 이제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게 됐는데, 설교가 끝난 다음에 이 고모들의 반응이 좀 저를 황당하게 했어요. 그 고모 중에 한 분은 제가 그 집 아들 이제 대학교 때 가서 이렇게 가르쳐주는 알바도 했기 때문에 저를 잘 알고 계신 고모님이셨는데, 예배 다 끝나고 이제 설교를 끝내고 축도까지 끝나니까 그러더라고요. 제법 하네. <laughs> 이걸 좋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참 되게 난감하더라고요. 제가 원했던 건 그게 아닌데, 기왕에 예배를 드렸으면 그 지금 상가에서 필요한 위로가 <laughs> 있었어야 되는데 이분들이 위로를 받았는지 제 설교를 평가했는지 도대체 알다가도 모를 이 반응에 저는 오늘 이 4절 말씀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 선지자가 어디 자기 친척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을 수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문제는 이 과거, 이 예수님의 가족이나 친척이나 혹은 이 고향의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의 과거를 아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큰 비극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께로부터 나오는 이 지혜와 이 권능을 받지 못하는 이제 어려움에 처하거든요. 그 전에 우리가 먼저 한 가지 아셔야 될 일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은 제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겪었던 한두 가지 사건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제 경험상으로는 여러분들도 유사한 일들을 겪을 수는 있습니다. 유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혹시나 정말 여러분들이 아주 오래간만에 뭐 그야말로 이런 고향 친구나 옛 친구를 만났는데 나 교회 다녀, 나 예수 믿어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상황을 전달을 했는데 그런 반응 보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야, 네가 교회를 다녀? 아니면 너도 교회를 다녀? 거기 이제 좀 더 나가서 야, 네가 집사야? 뭐 권사라고? 장로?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보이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그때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라고 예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예수님도 인정 못 받으셨잖아요. 예수님도 고향 사람들한테 지금 인정을 못 받고 계세요. 김창준이 인정을 받고 못 받고는 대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님도 인정받지 못하는데 우리가 다른 사람들 봤을 때 네가 뭘 교회를 다닌다고 네가 뭘 무슨 뭐라고 하는 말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도 겪으신 일인데 우리가 겪는 걸 그렇게 대단하게 여기거나 비참하게 여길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다만 그런 사람들이 불쌍하다는 것까지는 이제 우리가 알아야지요. 지금 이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5절 보세요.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들이 그들의 지식과 과거의 경험에만 의존해 가지고 예수님을 만난 결과가 뭐예요? 예수님이 권능을 행할 수가 없으신 거예요. 몇 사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시는 권능을 앞에 보여주시긴 했지만 그게 전부였던 거예요. 그 이후에 아무 권능을 행하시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읽어왔던 말씀들 속에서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이에요. 누군가에게 들어있던 그 군대 같은 귀신들도 한 번에 내쫓으셨잖아요. 누군가에게 12년 동안 걸려 있었던 질병도 한순간에 떠나가게 하셨던 예수님이시잖아요. 누군가는 죽어서 끝났다고 생각하고 장례를 치르는 중에 그 아이를 일으켜 주셨던 예수님이시잖아요. 근데 왜 그분이 갑자기 여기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 와서는 그 권능이 일순간에 멈춰지면서 아무것도 행하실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을까요? 이걸 6절에서는 이렇게도 우리에게 설명을 하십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라고 하는 설명을 합니다. 이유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그들이 믿지 않는 데 있습니다. 믿지 않는 데. 저는 4절에 선지자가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는 이 말씀 때문에 제가 뭐 고향 교회를 가던 아니면 고향 친구들을 만나던 하게 되면 이제 그들이 보이는 이런 반응들에 대해서 이제 맘 편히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됐는데, 이것만 감사한 것이 아니라 또 그 다음에 이제 이 6절 말씀도 참 감사한 건 제게서 이제 능력이 나가지 않을 때 그 문제는 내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이 믿지 않음에 있는 문제다라고 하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이걸 이제 제가 처음에 집에서부터 경험했잖아요. 우리 아이들 요만할 때 한참 성장하는 과정 중에 아프다 그러면 제가 기도 많이 해줬어요. 근데 놀랍게도 그렇게 기도해주면 애들 다 아멘으로 잘 받아들이고 다음날 되면 대부분 많이 좋아지고 고쳐지는 모습을 봤거든요.
옆에서 지켜보던 제 아내도 가끔 아프면 기도해달라고 하는데 기도해주고 나면 아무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 의문을 제기하죠. 왜 애들은 고치면서 나는 못 고쳐주냐고. 제가 요 말씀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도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나도 이상하게 여겨진다. 왜 당신은 안 낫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아이들이 크면서 안 고쳐지는 거예요. 우리 애들 질병이 어렸을 때는 점점 점점 어렸을 때는 잘 고쳐졌는데 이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면서 기도를 해줘도 뭔가 이렇게 치유되거나 변화되는 역사가 안 나타나요. 그래서 왜 그런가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아이들도 크면서 믿음이 점점 없어지는 걸까요? 이게 참 굉장히 고민이고 의문인 거예요. 교회를 오래 다니면 믿음이 더 좋아져야 되잖아요. 근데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우리 아이들이 교회를 거의 빠진 적이 없는데 왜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 아이들의 믿음은 성장하는 게 아니라 이젠 아빠가 기도해줘도 별 효과 없는 것 같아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일까요? 이유는 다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 없다. 무슨 이야기겠어요? 믿음을 갖는다는 거는 어린아이 같아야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어린아이는 고민을 하지 않아요. 내가 기도했을 때 이걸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 고민하는 어린아이들이 어디 있어요? 또 내가 기도했을 때 이걸 고쳐주실까 안 고쳐주실까 우리 딸들은 고민 없이 제 기도를 들었던 거예요. 아빠가 기도해 주니까 뭔가 다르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성장하면서 그 성장이 뭐 육체의 성장이든 영적인 성장이든 연륜이 쌓여가는 이 성장 끝에 우리의 믿음은 어느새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어린아이의 그 초보 같은 신앙 수준에서 나름 성장했다는 그 지식과 경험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의 그 권능과 지혜를 받아들이는데 애를 먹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제가 최근에 친구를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 친구는 교회를 잘 안 다니는 친구, 아니 거의 안 다닌다고 봐야 되겠죠. 거의 안 다니는 친구인데 꼭 저를 만나면 기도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너 내가 기도해 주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냐라고 이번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그러니까 기도해달라 그러지라고 하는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생각하면 그래 내가 너를 위해서 뭐 계속은 못할지라도 내가 몇 번은 해줄게라고 이제 약속을 분명하게 하고 만난 날부터 계속 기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이제 이 친구가 그 기도해 달라라고 하는 부탁을 저에게 하고 난 다음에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제 한 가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회사 사무실을 옮겼다는 거예요. 원래 그 성남 저쪽 그 중원구에 사무실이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이제 이 송파 문정동에다가 땅을 사가지고 사옥을 지으면서 회사를 그쪽으로 이제 옮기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옮겼는데 그랬더니 몇 년 됐대요. 그래서 아, 그러면 옮길 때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 내가 가서 심방을 하고 기도를 해줬을 거 아니냐라고 했더니 아, 거기까지는 미처 생각을 못했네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설마 하는 마음으로 또 물어봤죠. 너 근데 회사 옮기고 나서 고사 드렸지? 그랬더니 어떻게 알았어? 이러면서 부들부들 떨더라고요. 야, 너 회사 옮기고 나서 고사 드리면서 지금 나한테 기도해달라 그러는 거야? 그랬더니 아, 그래도 목사가 기도해줘야지 자기가 살게 되지 않을 거냐고 그러면서 꼭 자기하고 자기 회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 믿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사를 드리는데 물론 본인도 인정하더라고요. 난 아직 잘 모르니까 모든 나에게 도움이 된다면 붙들고 싶어라고 말하는 그 친구의 믿음을 보면서 어떤 면에서는 그 믿음이 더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계산이 없는 거예요. 그냥 누구라도 좀 날 위해서 기도해주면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고 뭔가 기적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하는 나름의 절박함을 가지고 매달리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지금 나의 믿음은 예수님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가? 나의 믿음은 예수님의 권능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가? 여러분, 아까 제가 이 능력이 나타나는 것과 믿음과의 관계에 대해서, 상관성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누구의 믿음이 있다 없다를 말하고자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때의 믿음이라고 하는 건 내가 정말 얼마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신뢰하고 있느냐의 문제를 가지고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 예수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어려움에 부딪혔던 건 물론 과거의 경험과 지식에 의존했던 것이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 과거의 경험과 지식 때문에 더 이상은 예수님을 신뢰하거나 그분께 의지할 마음을 갖지 못한 거예요. 결국 그 결과로 그들은 권능을 경험하지 못하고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실 수밖에 없게 되셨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이 관계가 형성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 예수님과의 관계가 분명하게 맺어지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영접하고 만나고 그 권능을 체험할 수 있는 그 좋은 기회들을 다 내버리고 결국은 그분을 이렇게 떠나보내는 불행과 비극에 빠지게 됩니다. 저는 이 불행과 비극이 저와 여러분들의 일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린 다시 예수님 신뢰하며 나아갑시다. 그분의 권능, 그분의 지혜, 그분의 능력, 그분의 사랑, 지금도 변함없다는 사실을 좀 믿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구할 때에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가 구할 때에 능력을 베푸시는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구하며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주님을 조금이라도 더 알 수 있는 지혜의 눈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많은 능력과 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신데 우리가 지금까지 겪어왔던 경험과 지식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제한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 무한한 권세와 능력과 지혜의 주님을 만나고자 오늘 이 밤에 우리가 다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정말 더 깊이 주님을 만나는 시간, 주님을 알아가는 시간, 주님을 경험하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